다음 세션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션 좌장을 맡은 미들 테네시 주립대학의 정양승입니다.
일본어 강의하면서 얘기하는 이게
이번 세션에서는 세 분 선생님께서 발표를 해주실 거고요. 첫 번째로 우은진 선생님, 두 번째로 최경철 선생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후지타 선생님께서 발표를 해주실 건데, 마지막 후지타 선생님 발표하실 때는 일본어로 발표를 하시고 통역을 같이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우은진 선생님이시고요. 제목은 병리적 지표를 이용한 과거 집단의 생활 수준 복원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우은진 선생님은 현재 세종대학교 역사학과 조교수로 재직 중이시고 충북대학교에서 학사, 석사, 그다음에 서울대학교에서 박사를 하셨습니다. 현재 제가 알기로는 고병리학, 그다음에 우리 한국 유골 관련된 연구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어떤 최고의 권위자로서 다가가기 위해서 열심히 최고의 권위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은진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고의 권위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우은진입니다. 제가 최근에 몸 관리를 좀 못해서 지금 목소리가 별로 아름답지 못한 그런 상황인데요. 제가 발표할 이 연구 사례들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소리보다는 내용에 조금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뼈에 남아있는 다양한 흔적 중에서도 그 병리적 양상을 통해서 과거 집단의 생활 수준을 복원하는 연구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뼈에는 다양한 흔적들이 남아있는데요. 그 다양한 흔적들 중에서 우리가 질병 양상 또 영양 상태를 비롯한 일반적인 어떤 건강 상태를 추정할 수 있는 그러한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지표들을 고병리적, 옛 사람의 뼈에 남아있기 때문에 고병리적 지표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부위에 여러 그 양상의 지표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선생님들께서는 아주 그 스탠다드한 방법론 위주로 이제 연구를 진행하신 부분들을 이제 발표를 하셨기 때문에 아주 그 전형적인 뼈의 모습들을 보여주셨는데, 지금부터 제가 한 20분간 보여드릴 뼈들은 질병에 의해서 그 변형된 뼈들이기 때문에 조금 뼈의 상태가 좀 너덜너덜한 <laughs> 그런 상태의 뼈들을 한 20분간 여러분들이 좀 많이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머리뼈에서부터 가락뼈까지 이 병리적 양상들이 안 남아있는 부분들이 거의 없는데요. 생전에 이 골절 때문에 치유된 흔적들이 남아있다거나 아니면 염증성 반응들이 이렇게 사지뼈나 가락뼈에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요. 머리뼈 안쪽에도 이런 반응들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치아에도 우리도 요즘 우리에게도 굉장히 흔한 충치나 농양 같은 건 흔하진 않지만 농양, 생전 치아 결실 이런 병리적 양상들을 우리가 옛 사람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은 사실 굉장히 흔하죠. 요즘 사람들에게도. 그래서 그런 퇴행성 관절염의 양상도 옛 사람뼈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병리적 지표입니다. 저런 병리적 지표들을 분석하는 학문을 우리가 고병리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저는 사람뼈만 연구 자료로 하고 있지만 사람뼈뿐만 아니라 미라화된 조직도 연구 대상으로 다양한 질병, <clears throat> 특히 건강상의 어떤 손상이라던가 비정상적인 기능의 상태들을 다 포괄해서 연구하는 학문을 우리가 고병리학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이 연구가 우리나라에 시작된 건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발굴된 인골을 분석해서 보고한 가장 첫 번째 보고가 1960년대에 이루어졌는데요. 그 이후로 이제 점차 점차 발굴 보고서들이 계속 출간이 되었는데, 그 발굴 보고서 안에서 병리적 소견이 담겨있는 이제 첫 번째 보고서를 제가 찾아보니까 1985년도에 발간된 김해 예안리 고분군 출토 인골의 보고서였습니다. 여기에 일본인 학자들이 분석한 보고 내용이 간략하게 담겨 있는데요. 고병리적 소견으로 충초 유병률이 이 집단에서 굉장히 많았고 높았고, 그 다음에 생전에 골절이 일어나서 치유된 흔적, 그리고 골관절염이 나타났다는 소견이 짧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980년대 이런 시도들이 이제 처음 이루어졌고, 집단 차원의 연구들은 그 이후에 이제 집단의 어떤 일반적인 건강 상태를 병리적 지표를 이용해서 복원하는 연구들이 이루어졌는데, 사실 이 고병리적 지표가 가지고 있는 학문적 의의라고 한다면 기록으로 우리가 밝힐 수 없는 정보들을 실증적으로 밝혀낸다는 점에 아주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과 가장 가까운 과거인 조선시대라고 할지라도 굉장히 많은 기록문화유산이 남아있지만 우리가 일반 대중의 삶이 어땠는지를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인골에 남아있는 이 병리적 지표들을 통해서 옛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실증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연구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연구들이 이제 진행되기 위해서는 물론 이제 개체 차원의 연구들도 의미가 있지만 굉장히 많은 그 뼈 자료들이 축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집단 차원의 어떤 사람 뼈 자료들이 담보되어야 이 가능한 연구이기 때문에 사실 자료를 얻기 위해서, 수집하기 위해서 굉장히 저도 아까 김진우 선생님이 많이 여행을 다니신다고 했는데 저도 출장을 굉장히 많이 다니는 편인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제가 많이 이용했고 또 소개해드릴 자료가 2006년부터 2008년까지 실제 발굴에 참여했었던 은평 뉴타운 지역의 조선 중후기 분묘 유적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참여했던 지역은 일부 지역이었는데도 약 2년간 발굴을 했었거든요. 그때 약 3,000여 기의 분묘가 확인이 됐었고 그 안에서 저희 그 발굴팀이 확인한 인골만 665개체였고요. 근데 그 인골들을 사실 제 마음 같아서는 다 학교에 가지고 오고 싶었지만 학교에서 이렇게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돼서 현재 서울대학교 인류학 그 생물학 인류학 실험실에 약 200여 개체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지금까지 이제 여러 편의 학위 논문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병리적 그런 연구들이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상당히 많은 양이, 이게 이제 항공 촬영한 건데 이게 다 분묘거든요. 여기서 많은 인골들이 출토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인골, 사람뼈 집단을 가지고 어떤 연구들을 진행했는지 연구 사례들을 중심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 결과는 모든 사람뼈 부위 중에서 가장 그 보존율이 높은 치아의 병리 지표인데요. 그 중에서도 여기 보시면 이 가로로 선이 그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 선형 에나멜 형성 부전증이라고 하는 병리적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성장기에 이는 이제 성인이 되면 더 이상 자라지 않잖아요. 이가 자라는 성장기에 굉장히 심각한 어떤 영양상의 어떤 건강상의 스트레스를 앓게 되는 경우에 이 에나멜 매트릭스가 제때 분비되지 않아서 성장이 딱 멈추게 되는 그 시기에 이제 이런 빈 공간이 생기는데 이 지표를 이용해서 성장 발달기의 스트레스 양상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은평 집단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를 보면 아래턱 그 송곳니에서 굉장히 높은 그 유병률을 보인다는 것을 확인했던 그런 연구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한 4편, 5편 정도 보여드릴 연구 결과는 이제 현대인들에게도 주로 흔하게 나타나는 퇴행성 관절염과 그리고 근육, 뼈에 달라붙어 있었던 근육을 우리가 과도하게 많이 사용할 경우에 그 부위의 어떤 뼈대에서 변형이 나타나거든요. 그런 지표를 우리가 근부착 부위 뼈대 변형이라고 하는데 어떤 부위들을 과거 사람들이 많이 사용했고 어떤 부위의 어떤 역학적 스트레스가 현대 집단과 비교했을 때 더 많이 부과되었는지를 비교하는 그런 차원에서 일련의 연구들을 진행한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평 집단에서 출토된 인골 집단을 대상으로 이제 사지뼈, 6개 사지뼈의 관절면의 퇴행성 변화를 조사한 연구였는데요. 이 연구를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은평유적에서 그 분묘 형식이 토각묘와 회묘라고 하는 그 두 가지 형식의 분묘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그 분묘 형식과 퇴행성 변화 유병률 간의 어떤 관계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사실 연구를 시작했는데 그 분묘 형식 간의 어떤 상관관계는 나타나지 않았고요. 남녀의 차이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손목 관절에서 남녀의 차이가 굉장히 유의미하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비슷한 시기 다른 집단과 비교했을 때 은평 집단의 그 퇴행성 변화 유병률은 비교적 더 높지 않고 조금 더 낮은 그런 수준으로 나타났는데 손목뼈만 예외적으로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사지뼈 관절면이 아니라 척추에서 나타나는 퇴행성 변화의 양상을 살펴본 연구였는데요. 우리 척추가 이제 목등뼈, 가슴등뼈, 허리등뼈로 나뉘잖아요. 이 부위 각각의 몸체 관절과 돌기 관절에 부과되는 역학적 스트레스의 양상이 어떤지를 비교하기 위한 그런 연구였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그래프가 아름답게 이렇게 그려지는데요. 목등뼈, 가슴등뼈, 허리등뼈로 나눠서 이런 패턴들을 성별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비슷한 시기 다른 집단과 비교했을 때 특이하게도 가슴등뼈나 허리등뼈에서는 은평 집단의 어떤 퇴행성 관절 유병률이 더 낮았지만 목등뼈에서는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아주 특이한 그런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등뼈 관절에서 나타나는 병리적 지표 가운데 쉬모를 결절이라고 하는 그 병리적 지표가 있는데요. 몸체와 몸체 관절 사이에 디스크가 탈장되면서 몸체를 눌러서 생기는 병리적 지표거든요. 시모릴이라는 사람이 이제 발견했다고 해서 시모를 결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결절의 빈도를 조사했을 때도 아주 재미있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남성과 여성을 비교했을 때 남성의 유병률이 굉장히 유의미하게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집단별로 비교했을 때도 비슷한 시기에 다른 지역에서 출토된 인골 집단과 비교했을 때 도시 집단과 시골 집단을 같이 비교했을 때도 은평 지역에서 출토된 사람뼈 집단의 유병률이 대체로 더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지표는 enthesopathy라고 하는 근부착 부위 뼈대 변형이라는 지표인데요. 뼈라는 것이 이제 근육이 움직일 수 있도록 이완하고 수축해주는 그런 지렛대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위의 근육을 우리가 과도하게 많이 사용할 경우에 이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런 변형 지표들이 생깁니다. 뼈대가 그 근육이 붙어 있는 부위가 변형되게 되는데 이 변형의 정도를 파악해서 그 집단이 어느 근육을 과도하게 많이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은평 집단을 비교했을 때 이제 남성과 여성을 나누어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여성의 경우는 위팔뼈 부위에 <clears throat> 부착되는 근육의 그 표지에서 훨씬 더 많은 그 스트레스 양상들이 확인되었고, 남성의 경우는 주로 이제 아래 사지뼈, 특히 허벅지뼈에서 나타나는 허벅지뼈에 달라붙는 근육의 그 스트레스 정도가 여성에 비해서 훨씬 더 높게 나타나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성이 역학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위, 여성이 역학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위, 그런 것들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연구 결과라고 해석이 됩니다. 여섯 번째 연구는 요거는 그 집단 차원의 연구는 아닌데요. 개체 차원의 연구였는데 케이스 스터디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은평 집단에서 아주 특이한 그 사례가 있었어요. 그림에서도 보다시피 이제 난쟁이병을 앓는 개체의 뼈대였는데요. 난쟁이병을 유발시키는 여러 가지 그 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특이한 리소솜 효소 부족 증후군에 의한 그 선천적 그 난쟁이 병이라고 진단을 내렸는데 뼈대를 보시면 어깨 관절이라든가 아니면 그 위팔뼈 부위들이 완전히 그 기형적으로 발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어깨 관절 부분이 완전히 바깥쪽으로 한쪽 관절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생전에 아주 불편하게 아마 삶을 살았을 것이라고 추정이 되는데요. 머리뼈 부위를 CT로 촬영하고 그리고 그 두께를 측정했을 때도 정상인과 다르게 머리뼈의 특정 부위가 굉장히 두꺼운 그런 특징들을 보였고, 위팔뼈 CT 촬영한 결과인데 이 골단면 자체의 그 겉질뼈와 속질뼈가 비정상적으로 발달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위팔뼈의 머리 부분이 완전히 비정상적으로 기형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케이스 스터디 연구할 때 제가 의학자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변형을 일으키는 그런 원인이 무엇인가를 밝혀내는 과정이 상당히 저한테도 어려운 그런 부분들인데요. 이러한 그 질병을 일으키는 요인들이 어떤 요인들이 있는지를 쭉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특히 난쟁이병을 일으키는 그 요인들은 achondroplasia라고 하는 연골 무형성증이라던가 연골 형성 장애, multiple epiphyseal dysplasia나 thalassemia 같은 그런 요인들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데, 이런 요인들과 비교했을 때 이 집단에서 나타나는 병리적 양상과 가장 비슷한 질병을 우리가 진단을 하게 되거든요. 이러한 과정을 이제 차별적 진단이라고 하고, 케이스 스터디 연구를 할 때 반드시 우리가 거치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고병리 연구에서 제가 케이스 스터디를 하나 보여드렸지만 사실 그 인류 문화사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발달해 오는 과정에서 진화해 오는 과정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전염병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전염병들에 대한 연구도 고병리 이 분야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결핵이라던가 매독 그리고 나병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세 가지 연구, 질병에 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진 가장 첫 번째 이유는 그 질병이 남기는, 그 뼈대에 남기는 아주 독특한 흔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흔적을 바탕으로 나병, 또 결핵, 그리고 매독에 대한 연구들이 굉장히 그 고병리 역사에서, 고병리학 역사에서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 대표적인 전염성 질병입니다. 나병에 대한 사례들은 굉장히 지금까지 많이 보고가 되어 왔는데요. 특히 유럽 지역은 이 매장 그 문화가 우리랑 좀 다르기 때문에 특히 그 특정 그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매장되어 있는 그런 묘지라던가 이런 것들을 우리보다는 조금 그래도 여건이 좋아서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유럽 중심으로 이런 그 나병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역사 기록에도 이 나병에 대한 언급이 분명히 남아 있거든요. 특히 제주도의 조선시대의 제주도의 정부 차원에서 어떤 나병을 통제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실시했다던가, 그리고 제주도 사람들의 나병 유병률, 그리고 그 향약 집성방에서 나병을 언급하면서 그것을 어떻게, 그것의 증상을 기술하고 그것을 어떻게 치료했는지 이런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기록들을 보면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분명히 이제 나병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확실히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나라 사람뼈 집단에서는 이런 전염병 사례가 거의 보고된 예가 없습니다. 1980년대 일본인 학자가 이제 초기 철기 시대 늑도 사람뼈 집단을 분석하면서 뼈 결핵 사례를 보고한 예가 유일한 전염병 사례였거든요. 근데 제가 이 사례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 나병을 제가 작년에 학회에 가서 보고한 사례인데요. 나병의 경우는 이제 특히 우리 몸 부위 중에서 이제 좀 차가운 부분 있죠. 그런 온도가 낮은 부위에 이 병원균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런 부위의 연조직과 경조직을 파괴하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코나 입천장, 귀, 손끝, 발끝 이 부분의 조직들이 파괴되는 그런 특징들이 있는데, 특히 rhinomaxillary feature라고 해서 이 위턱 부분과 코 주변의 부위들이 용해성 반응들, 뼈 조직을 녹이는 그런 반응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두 개체들이 의심되는 개체들이라서 보고를 한 바 있고 지금 계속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네, 여기 대표적으로 이제 실제로 은평 유적에서 매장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정상적인 조직과 분명히 다른 뼈의 재형성, 조직의 재형성이 염증성 반응에 의해서 조직이 재형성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많이 연구된 그 전염성 질병이, 세계적으로 많이 연구된 전염성 질병이 treponemal 질병 군에 속하는 매독인데요. 이 매독은 특히나 600년 동안 굉장히 큰 논쟁이 있었는데, 어떤 논쟁이냐면 이 매독의 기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서구 사회에서는 이 매독이 신대륙에서 기원했는지 아니면 원래 구대륙에 존재했던 질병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오랜 논쟁이 있어 왔고, 또 거기 여러 학자들이 편을 나누어서 정말 이 Columbian hypothesis와 pre-Columbian hypothesis를 막 서로 주장하면서 한참 논쟁을 벌였던 대표적인 질병 중에 이 매독이 포함이 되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이 매독에 대한 기록이 분명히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근대식 의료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제중원에서 보고서를 남긴 기록에 의하면 말라리아 다음으로 이 조선 후기에 이 매독이 굉장히 우리 조선 후기 사회에 만연했다라는 기록을 볼 수가 있고, 또 지석영 박사가 남긴 기록에 의하면 구한말 병원에 찾아왔던 환자의 70% 80%가 이 매독 환자였다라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이거를 뼈에서 그 흔적을, 사례를 찾고 싶은 거죠. 요것도 지난 한 2, 3년 동안 굉장히 노력을 해서 최근에 이제 올해 4월에 publish된 논문인데요.
이 매독의 경우는 이제 온몸에 사실 염증성 반응이 남고 특히 이 3기까지 이게 전이가 되면 이 관절염도 굉장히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증상들을 굉장히 이 골 염증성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는 그런 양상들을 우리가 거의 모든 사지뼈에서 다 확인을 했고, 또 엑스레이를 통해서 이 골수강 medullary cavity가 굉장히 좁아진 그런 양상들도 이 골조직의 비대에 의해서 이 골수강이 좁아진 그런 양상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머리뼈에서 매독 걸린 사람의 염증성 반응이 굉장히 특이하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반응들을 얼굴뼈라던가 머리뼈 부위 여러 곳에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치아에서도 굉장히 뭔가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 부위에서 농양이라던가 아니면 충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등뼈에서 퇴행성 관절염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매독으로 진단할 수 있는 사례였고요. 이 사례는 질병에 의한 뼈대 변형은 아니지만 정상이 아닌 범주에 속하는 사례라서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나라 그 편두풍습을 과학적으로 조금 확인했던 그런 연구 사례였거든요. 조금 이 복원된 얼굴이 좀 할아버지처럼 보이는데 사실 할머니거든요. 그래서 삼국지 위지 동이전에 보면 특히 진한 변한 사람들은 아이가 태어났을 때 돌로 머리를 납작하게 눌러서 머리를 변형시키는 그런 풍습이 있다고 그렇게 기록에 전해져요. 근데 실제로 김해 예안리 지역에서 나온 사람뼈 집단을 대상으로 이 머리뼈를 분석을 했을 때 예안리 집단의 경우는 머리뼈 앞머리를 납작하게 누르면서 뒷머리도 반대급부적으로 납작해지는 그런 머리로 변형되었다는 것을 geometric morphometric 연구를 통해서 확인했던 그런 사례입니다. 마지막 질병 범주인데요. 이 건강 상태와 영양 상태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죠. 그래서 잘 먹어야 우리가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과거 집단의 경우는 지금 우리가 굉장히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매일 먹을 수 있는 것과는 달리 이런 것들을 매일 먹을 수 없는 어떤 제한된 그런 환경 속에서 간혹 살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오랫동안 배를 타는 사람들의 경우는 신선한 야채나 과일 같은 것들을 섭취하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그 괴혈병, 이 비타민 C가 부족해서 생기는 이 괴혈병의 양상을 우리나라 집단에서 이제 처음으로 조사를 한 사례인데요. 특히 이제 초기 철기 시대와 삼국 시대 어린이 뼈를 대상으로 해서 이 괴혈병의 유병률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분석한 연구였습니다. 그랬을 때 상당히 높은 유병률로 괴혈병이 나타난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그런 연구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형태학적인 연구들이 이 고병리 지표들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 왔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요즘 이제 최근에는 형태적인 그 특징 외에도 뼈에 남아있는 병원균의 그 병원체의 어떤 염기 서열을 통해서 병을 진단하는 그런 기술도 세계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기술이 아직 안정화되지 못했습니다. 2015년부터 이 고병리적인 지표와 함께 DNA, 고 DNA 그 병원체 염기 서열을 확보하고자 하는 노력을 조금 해왔지만 아직까지 이 안정적으로 이런 그 염기 서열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향후 이런 그 DNA나 조직학적인 그 기법에 의해서 질병을 조금 다차원적인 지표를 이용해서 분석 기법을 이용해서 진단하는 그런 융합 연구를 조금 시도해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그 병리적 양상과 영양 상태는 분리시켜서 생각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고, 특히 괴혈병이나 구루병 같은 경우 특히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연구들은 이 안정동위 원소 분석과 함께 향후 융합 연구를 좀 시도해 볼 그런 계획에 있습니다. 네, 숨가쁘게 발표를 했네요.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